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훌리오님의 자유형 영상인데요. 수영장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 보여서 어딘지 여쭤봤더니 대명 비발디 힐링풀 수영장인데 이게 작년에 오픈을 했다고 해요. 굉장히 물도 깨끗하고 위치가 산속이라 되게 새로운 신비로운 느낌으로 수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유형에서 어떤 문제나 또 장점을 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을 배우면 장점이 이렇게 어느 곳 놀러 갔을 때 다른 가족들에게 촬영을 부탁해서 이렇게 뽐내볼 수도 있고, 그러면은 또 위상이 높아지기도 하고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단지 내 운동이나 내 만족 말고도 다른 사람을 또 생명을 구할 수도 있고, 또 수영을 할 줄 알면 수상 레포츠, 웨이크보드나 수상 스키나 서핑이나 물속에서 하는 프리다이빙이나 스쿠버 다이빙도 되게 쉽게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수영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운동이 아닐까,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첫 번째 스트로크부터 물을 잡고 당기셔야 되는데 이 잡는 동작에서 좀 물을 많이 흘려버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속에서 동작은 굉장히 빠른데 실상 움직이는, 앞으로 이동하는 거리는 되게 적어요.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어느 순간부터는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느낌. 평영하실 때 이런 느낌 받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느낌. 물을 잘 캐치를 하고 풀 당겨주셔야 하는데 잡는 동작이 엉성하게 그냥 팔꿈치가 뒤로 빨리 빠져버리죠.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물을 잡아야 당길 게 생긴다. 훌리오님이 이 영상을 보내주신 후에 저희 안산 모임을 참가하셔서 조금 이 부분은 배워 지금은 더 잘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잡기를 하는 분과 안 하는 분의 차이가 뭐냐면, 효과적으로 뒤로 보내줌으로 내가 앞으로 이동하는 게 물을 잡는 사람이고요. 그걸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팔을 돌리기는 잘 돌리는데 이렇게 물을 많이 새버리기 때문에 보시면 팔꿈치가 또 수면으로 그러니까 팔꿈치가 수면 위로 많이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팔꿈치를 꺾고 하이 엘보로 <clears throat> 손바닥을 뒤로 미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팔꿈치가 같이 뒤로 오면서 물을 뒤로 많이 못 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동이 잘 안 하고 계시고 이동을 못 하고 계시고, 또 왼손은 출수할 때 손바닥이 나오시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 나오는 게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고 계시면은 캐치를 하신 다음에 확실히 pull 당겨주시면서 물 입장에서 물을 밀어주시면서 그때 추진력을 얻어서 나아가야 되는 건데, 일단 물 잡기가 안 되시기 때문에 팔은 팔대로 돌리고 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상당히 많이 물을 흘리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잘 나갈 수가 없어요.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스트로크 수는 되게 많아질 거고 편하다고 느끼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수영을 모르는 분들은 수영을 잘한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조금이라도 전문가가 보면은 이렇게 무의미한 결국엔 스트로크 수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지금 물을 잡지 못하고 당기기 때문에, 물을 흘리시기 때문에 쉬운 표현으로. 그래서 이동을 거의 못하고 계시고, 왼손 같은 경우엔 출수할 때 손바닥이 아니라 새끼손가락이 많이 보이시고, 양손 마찬가지로 캐치할 때는 팔꿈치가 이렇게 꺾이죠. 하지만 당길 때는 손이 일자로 쭉 펴지셔야 되는데 이 굽혀진 팔꿈치가 출수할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되고 팔 꺾기에 연결이 되죠. 제가 이 부분 때문에 팔 꺾기 리커버리 할 때 팔 꺾기 함부로 하지 마시라는 게 가장 큰 원인이 여기에요. 팔꿈치를 쭉 펴면서 pull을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잘 안 되고 계세요. 그래서 물을 뒤로 잘 보내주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가지 못하신다는 부분과 엉덩이 물 밑에 많이 잠겨 계시죠? 이거 아실 거예요. 이거 많이 올라오셔야 되고, 제가 안산에서도 뵀지만 체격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근육량이 많으신 분들이 더 물에 뜨는 건 어려운 게 맞는데 이것도 연습 코어 강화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킥 차실 때 약간 끊어 차시는 건 좋은데 지금 발과 발 사이, 엄지발가락과 엄지발가락 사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죠. 거의 사람이 한 명 그 사이에 지나갈 수 있을 정도예요. 평형 발차기를 하시는 것도 아닌데 발이 지금 너무 많이 벌어져 계세요. 다리 사이로 물이 새는 것도 역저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엄지발가락 붙이는 거 연습해 보시고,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안산에서 접영 교정 밴드를 드릴 걸 그랬어요. 그걸 갖고 자유형을 연습해 보시라고. 엄지발가락 이렇게 많이 벌어지 차시면 안 돼요. 그래서 킥에 막 무릎을 많이 구부리시는 건 아닌데 너무 많이 잠겨 계시고, 끊어 차시되 이것도 좀 킥을 흘리듯이 차고 계세요. 끊어 차실 거면은 안산에서 배운 대로 임팩트 있게 차는 순간엔 정말 힘있게, 안 찰 땐 힘을 쭉 빼고, 무의미한 어떤 흐느적거림이 아니에요. 발차기를 잘 차시려면 그렇게 연습을 하시고, 네, 전체적으로 이거를 같이 연습하시기보다 저는 따로따로 연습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킥판 잡고 발차기 중점적으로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킥판이나 부위 다리 사이 끼고 팔 돌리기 연습 많이 하시고, 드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지 한꺼번에 섞어서 하시려면은 잘하는 선수가 아닌 이상은 이걸 한꺼번에 다 기억을 할 수도 없어요. 반드시 기억하시고, 호흡하실 때, 그러니까 롤링이나 이런 건 기본적으로 하고 계세요. 그리고 호흡하실 때 약간 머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해요. 영상이 좀 멀리서 찍은 거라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 머리를 드는 것도 저항이고, 그 다음에 오른팔은 리커버리 할 때 멀리 잘 던져주고 계시고, 왼팔은 좀 빨리 떨어지네요. 네, 왼팔도 팔꿈치가 입수할 때 리커버리 후에 글라이딩 연결되는 동작에서 양팔 다 조금 그거 주의를 하실게요. 손끝부터 떨어지는 것과 팔꿈치가 같이 닿는 거, 이거 제가 역저항 많이 받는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손을 조금 더 멀리 뻗어서 손끝이 먼저 수면에 닿고 나서 팔 전체가 들어오는 거지, 팔꿈치와 손이 동시에 닿게 하시면은 이거 저항을 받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오늘 한 서너 가지 정도 교정을 해드렸는데 이걸 참고하셔서 열심히 연습하시고, 이 수영장이 진짜 좋아요. 배경이 너무 좋아 보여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 번개나 정모를 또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땐 훌리오님께서 모임을 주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임 때랑 이렇게 맛있는 참외도 보내주시고 영상도 보내주시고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훌리오님 화이팅!